혹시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나요? 일단 저는 영상 촬영을 오늘 계속 맡고 음식 아카이빙 계속 진행하고 있는 이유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맞아요.
고성리에서 30년을 산 고성리 부녀회원 김정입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당연하죠. 너무 좋죠.
고성리 부녀회 직전 회장을 맡았던 조미경입니다.
감사합니다.
적적뼈국은 어떻게 했냐면 이제 돼지를 잡잖아요. 돼지를 잡으면 그 뼈, 등뼈, 적작뼈 그거를 해가지고 딸려서 이렇게 막 지금같이 뭐 국거리가 많은 때가 아니어서 그거를 해가지고 끓여서 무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세각시 상해를 올렸어요. 이거를 뼈 국물을 딸려 가지고 이게 활용한 거잖아요. 이 뼈국 하면서 국물을 딸려져 있는 거니까 이거에 국수를 삶아 가지고 예전에는 이런 막 고명 같은 거 안 올렸었는데 수육을 삶아서 그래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예, 그래서 고기국수.
옛날에는 제주도에서는 그 대소사에 다 돼지를 잡았었거든요.
아,
잡아서 하면 그 국물을 그 돼지 등뼈에서 우려낸 물을 국물을 해가지고 몸을 놓으면 몸국, 그 다음 저 뼈를 넣고 배추랑 무랑 넣으면 접짝국, 그 다음 그 국물에 국수를 삶아 놓으면 고기국수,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음식을 만들어서 이렇게 먹거든요. 그냥 대소사에 다 쓰는 거예요. 그거 다 우리가 해서 먹었던 거예요. 뭐 잔치, 뭐 육지 보면은 잔치날 잔치국수 먹잖아요. 그거나 비슷한 그런 종류예요. 저희가 보말 칼국수를 했잖아요.
맞아요.
예, 바다 향이 나잖아요. 못 느꼈을지 모르지만은 그거는 진짜 바다를 먹는 것 같은 그런 기분으로 해가지고, 그것도 우리 전직 부녀회장님이 아, 보말 칼국수 좋다 해가지고 아들이 잡아온 거를 그거 갖고 오라.
그냥 한 번씩 집에서 해 먹어요. 해 먹는데 요번에 아들이 해온 게 너무 굵은 거야. 좀 씁쓸한 맛도 났지. 그거는 진짜 그거는 약보말.
그래가지고 그거를 해가지고 이제 우리 학생분들도 수고한다고 먹이고 싶다고 해가지고.
같이.
예전에는 진짜 나가면, 우리 어릴 때는 가면 그냥 잡아요.
그냥 잡아왔거든요. 한 바가지씩 잡아오고 그랬는데 없어요.
바구니로 하나씩 막. 이제는 없어요, 없어요.
나도 예전에, 네, 나도 한 15년 전에 이제 된장 뚝배기를 했었거든요.
예, 해안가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장사하다가 물 한 2시 되면은 보말 잡으러 가요. 그러면 그거 잡으면 까서 그걸 놓아주면은 너무 좋아해, 손님들이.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보말이 없어요.
그리고 그 예전에는 아까 뭐 수영해서 잡는 게 아니고 그냥 물이 빠지면 그냥 가서 걸어, 그냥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면 돌을 일러야 돼.
응.
돌 일러서. 반찬은 이제 토란대 무침. 토란대는 아시죠? 이 가을 되면은 그게 이파리가 이렇게 웅성해져요. 그러면 그 대를 해가지고 다 껍질을 벗겨가지고 말려서 놨다가 이제 이런 여름에 겨울에 오곡나물 할 때 하듯이 그거를 해서 이제 물에 담갔다가 볶아서 들깨가루 넣고 해서 볶아서 이렇게 먹었었던 거고, 무말랭이는 이제 아시잖아요. 그다음 우리 메밀떡에 놓는 무가 아니고 말린 거, 말린 거에 물에 불려서 볶은 거고, 무채나물 볶은 거고, 그 다음에는 뭐 정구지는 뭐 흔하게 이렇게 나오는 거 무침. 갈치 젓갈은 대중 소로 이렇게 나오는데 소로 해가지고 이게 내장하고 같이 젓갈을 담아요. 그거를 숙성시켜서 이제 갈아가지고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무 넣고 무채 갈아놓고 뭐 모든 양념 이렇게 해서 젓갈을 만드는 거고.
그 우리 제사에는 저 기름떡을 해서 올리거든요.
기름떡 꼭 올라가지 제사상에.
올라가요. 응.
우리가 이제 첫날 하면은 따뜻한 물로 이렇게 익반죽을 하잖아요.
반죽을.
근데 이제 저는 또 저 나름대로 생각한 게 계란 넣고 우유 넣고 해서 이거 익반죽을 하면 어떨까 해서 제가 한번 해봤어요. 해보니까 의외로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어쩌면 행운일 수도 있어요. 언니가 가르쳐준 대로 저도 집에서 해보면 그렇게 안 돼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까 먹던 사람들은 알잖아요. 아까 여기 같이 와서 우리 직원분이랑 누구 먹던 거기는 알아요. 아, 이거 언니가 만든 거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예. 그 식감이나 이런 게 확실히 확실히 알고.
아닌데 <laughs> 다 할 수 있는 건데.
아니.
아, 그래도.
확실히 내공도 있고 지혜가 쌓이다 보니까
예, 내공, 맞아요. 진짜 말 그대로 손맛으로.
저 못 먹어요 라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괴롭히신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laughs> 만들 수 있을지.
아니, 저는 레시피가 없어요. 사람들이 뭐 장아찌를 하든가 이렇게 하면 이거 몇 대 몇 어떤 어떤 맛이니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저는 무조건 그냥 놓거든요. 그냥 레시피가 이거는 가르쳐 줄 수가 없어 나는. 지금 분은 다 그람수로 뜨고 이렇게 해서 하는데 그냥
우리 학생들 덕분에 이렇게 우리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게 돼서 참. 이런 거는 진짜 막 접짝뼈 딸리고 하는 거는 이 여름에 같은 때는 잘 못 먹거든요. 귀찮아, 덥고 귀찮고 막 돼지뼈를 일부러 사러 가고 막 겨울에 같은 데는 이런 거를 흔하게 하는데 그래도 예, 저희들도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해요. 아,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저는 이렇게 연습하다가 새로 하는 줄 알고 마이크 하지 말라고.
그죠?
연습이라고 거짓말하고 그냥.
아, 긴장하실까봐.